안녕하세요. 꼬꼬가 이월 십이일 날 만들어서 지금까지 잘 키워온 아스파라거스 아이비 반려식물을 지금 다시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 병은 어, 인삼주, 시중에서 팔고 있는 인삼주 병이었습니다. 어, 그 마개는, 마개는 이렇게 옆구리에 붙였습니다. 옆구리에 붙여서 그 작은, 어, 공간에는 이렇게 아이비를 심어서, 어, 정상적으로 식생이 가능한, 어, 성장이 가능한 부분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기법은 저희가 이번에 처음 출시한 롱 플랜터, 방수 플랜터의 기본적인 원리를 그대로 응용해서 사용한 겁니다. 즉, 어, 우리 가정 내에 있는 모든 방수 화분의 방수가 되는, 어, 물건들은 다 저희들 제품에 응용이 될 수 있는 거죠. 결론은 모세관 담체, 이 모세관 담체만 있으면, 어, 어떠한, 어, 용기에서든, 어, 수경 기법을 통해서, 어, 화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은, 어, 약 이 개월, 이 개월